이 대장 많이 기다렸어? 어? 우리 왕발, 왕발. 가자. 옆에, 옆에 가자. 미키야, 너 먹었잖아. 앉아. 손. 그렇지, 이쪽 손. 알았어, 이쪽 손. 그렇지, 하이파이. 그렇지. 이거 주는 거? 오. <laughs> 먹어보자. 이리 와. 이쪽 가운데 앉아. 그렇지. 이렇게 하고. 그렇지. 먹어? 네가 약을 먹을 리가 없지. 어휴. 칸이 은근 소심해. 이거 뭐 어떻게 먹는 거야?
카메라가 부담스럽대요. <laughs>
어?
야! 야! 이놈이 약을 안 먹어. 너도 먹어 빨리. 먹어.
생식에 대해서 어디서 얘기를 듣고 살모넬라균이나 뭐 이런 기생충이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 않겠냐 해서 개들에게 좋지 않다라고 그런 이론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얘네들은 그 옛날 세대에서 오랜 옛날부터 <clears throat> 그렇게 먹고 살았고, 제가 볼 때는 그 사람이 그 되게 유명한 미국의 박사가 그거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, 그 사람이 얘기한 거는 생식은 개, 개한테 해롭다는 게 아니라 생식을 급여하면서 사람이 생닭이나 생고기를 만지면서 그런 것들로 인해서 사람한테 안 좋다라는 얘기를 한 적은 있더라고. 그러니까 생닭을 다루는, 다루다가 그 뭐 혹시나 손에 그런 균을 묻힌 상태에서 어떤 뭐 다른 뭔가를 하면서 발생되는 그런 일들, 그리고 생을 조리를 하, 아, 생을 뭐 다루면서 뭐 피가 어디 튀었는데 그걸로 인해서 어떤 질병이 사람한테 일어날 수 있는 것들, 뭐 그런 것들로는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, 개 자체로는 생식의 문제가, 생식을 하면서 그런 문제들이 생길 확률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얘네들 장이 짧아. 장이 짧기 때문에 혹시라도 얘네들 침으로 그런 살모넬라 균이나 이런 것들을 다 해결을 못했을 경우에는 그냥 바로 그냥 쫙 싸버려요. 그러면 몸에 남아있지 않고 변으로 다 배출이 된다라는. 항상 사람한테 문제가 되는 거는 뭐 그런 것들로 인해서 <clears throat> 사람이 그걸 접했을 때 그때 문제가 생기지, 개들은 이상이 없다.
칸이 오래 먹어서 <laughs> 얘기를 하는. <clears throat> 아빠 도와줄게. 우리 칸. 자, 먹어. 근데 아빠가 도와주면 너 더 못 먹잖아. 그치? 아이, 착해라. 알았어. 아빠가 뺏는 그런 게 아닌데. 자, 알았어. 먹어. 먹어. 착해가.
제가 잡으면 좀 다를까요?
아니, 그냥 됐어. 제일 소심해. 지. 그러니까 칸은 사람한테는 그런 게 거의 없어서. 또 하나가 그 생식이 안 좋다고 그렇게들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- 있어. 끝까지. 그런데 이건 뭐 가격으로 얘기해서 하긴 뭐하지만 동물원에 사자나 호랑이나 늑대나 뭐 표범이나 뭐 팬더곰, 원숭이 이런 애들 조리해서 주나?
생식주죠.
다 생식이거든. 그럼 뭔가 다른 생식인가? 아니야. 같은 생식이거든. 근데 왜 생식을 주나? 야생성을 만들기 위해서? 아니라고. 영양 때문에 그래, 영양분. 그 예- 정확한 영양분을 사료로 잡기가 어려우니까 하는 얘기. 그 뭐 돼지든 소든 닭이든 방목해서 기른 애들 어때? 당연히 방목을 하면 위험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런 애들이 훨씬 더 건강하고 잘, 잘, 잘 자라잖아.
생식이지. 응.
소도 사료 먹은 소랑 풀 뜯어 먹은 소랑 어떤 차이가 나?
아, 풀 뜯어먹은 게 훨씬, 응.
훨씬 좋잖아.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게 익숙해져 버리, 버리니까 그게 당연하다라고 생각하는 거야. 그러니까 사료가 벌써, 사료 회사가 자리 잡은 게 뭐 한 백 년 되나? 백 년이 안 될 거야. 자, 본격적으로 된 게 한 몇십 년 될래나? 뭐 정확하진 않은데, 그럼 그전은 어떻게 했다는 얘기야?
사실 없어서 못 먹였지. 사람이 먹어야 되니까 걔한테 못 먹였지. 지금은 다르잖아. 사료값이나 생식값이나 뭔 그렇게 차이가 난다. 그리고 또, 또 하나가, 아니, 잔인하다. 어떻게 자기 개는 키우면서, 어? 그런 닭이나 소나 이런 건 잡아먹게 하냐 하는데, 아니, 사료에 다 들어가. 그렇게 갈아서 들어가. 갈아서 막, 어? 볶고 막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보여주지 않다 뿐이지 결국엔 같은 게 들어가는 거고, 음, 뭐 이런 얘기해서 뭐하지만 그 전기 자동차를 쓰면 뭐 환경에 되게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, 맞지, 그치? 기름 안 쓰고 매연 바- 발생 안 하니까.
응,
근데 사람들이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거야. 그럼 그 전기 자동차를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환경 오염이 들어가는지 그걸 몰라.
응, 응,
가장 큰 게 배터리거든. 그 배터리는 엄청나게 비효율적이야. 그걸 만드는 데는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하지만 그거가 처리가 돼야 되는데 그 처리하는 비용도 또 어마어마하다고.
응,
그리고 그 전기 자동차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서 훨씬 더 많은 그 오염이 일어나기 때문에 사실은 쓰는 데 있어서는 전기가 좋을 수 있겠지만 효율 면에 비해서는 가솔린이 훨씬 더 위에 있다라고 보면 되지.
응, 응.
어느새 다 먹었네, 우리 칸. 입에 다 묻히고. 저 알은 왜 안 먹나? 결국엔 아빠가 넣어야 되나? 여보쇼, 그거 먹어야 돼. 칸, 뼈에 좋은 거야. 너 제일 많이 달리잖아. 먹어. 야! 이리 와. 너만 입에다 이렇게 넣지. 아, 아, 아! 끝. <laughs> 꼭 먹을걸. 밥그릇에다 나눠주면 먹고. 잘해서. 잘했어. 이리 와. 칸 이리 와. 오, 오, 잘 먹었어. 잘 먹었어. <laughs> 됐어, 이제 미련을 버리시오. 다 먹었어. 수많은 닭들이 여기서 전사를 하였다. 이리 와, 칸, 나와. 먹방 끝. 잘했어. 이리 와, 이제 휴식 좀 하자. 일로 와, 칸.
예? 으, 든든해. 그래. 간만에, 간만에 먹는 통닭.